아, 네.
<laughs> 이것도 맞아요?
네. 요? 하나, 둘, 셋.
저희가 조사한 동주 선수에 대한 거를 제일 먼저 브리핑을 하려고 해요, 저희가.
네.
2003년 12월 23일생 화정초 무등중 진흥고.
네.
그리고 고등학교에 진학하면서 1년에 12cm씩 자라서 고등학교 때 체격이 매우 좋아졌다. 2년 전부터 투수로 등판하기 시작해서 2020년 6월 17일 황금사자기 중앙고와의 경기에서 데뷔 첫 등판을 했다.
네.
2.2이닝 3피안타 2사사구 3삼진 1실점. 당시 최고 구속이 147까지 나왔다. 최근에 협회장기 때 155까지 찍혔다. 직구도 가장 자신 있으며 변화구 중에서 스플리터가 가장 자신 있고 투수로도 높은 구속과 예쁜 투구폼이 장점이라고 생각한다. 아버지께서는 클라이머 종목의 국가대표 감독님이셨고 그래서 슬럼프에 빠졌을 때 아버지의 조언을 구하곤 한다. 아빠와 함께 태극마크를 다는 게 바라는 목표 중에 하나였는데 이번에 U23 대회에 U2한 고등학교 선수 중에 국가대표로 선정되어 이 꿈을 이루게 되었다. 원래 롤모델은 오타니 선수였으나 지명 소식을 듣고 류현진 선수로 바뀌었다. 현재 등번호는 오타니 선수와 같은 17번이고 앞으로도 좋은 투수가 되어 메이저리그에 진출하고 싶은 소망도 있다.
네, 맞아요.
여진구를 닮았다는 이야기가 있다.
아, 네.
<laughs> 이것도 맞아요?
네. 제 본인 피셜은 아니고 주변에서 그런 말을 해가지고 저도 굉장히 기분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진구 닮았다는 거?
네. 아무래도 부모님께 가장 먼저 말씀드린 것 같고 오늘 발표하는지는 잘 몰라가지고 네. 오늘 발표한다고 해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부모님께서 혹시 뭐라고 해주셨나요?
수고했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할 일만 남았다고 응원해 주셨습니다. 저희 가족 톡방이 있는데 거기에 굉장히 응원의 말이 많이 있어가지고 그걸 보면서 굉장히 힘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가족이면은 엄마 아빠 말고도
네, 이모, 이모부 그리고 삼촌, 외삼촌, 외숙모, 외할아버지, 외할머니 있습니다. 네.
혹시 오늘 김도영 선수한테도 연락 왔나요?
네, 아까 운동 나오기 전에 왔는데 축하한다고 왔습니다.
축하한다고.
네.
프로에서 만나면 어떻게 승부하겠다 그런 거 한마디 혹시 해준다면.
네. 도영아, 일단 봐주진 않을 거고 가장 치기 어렵게 승부해줄게.
문동주 선수가 저희 팀으로 오게 된다는 얘기를 듣고 팬분들께서 만든 그 짤이 있어요.
네.
이거 봤어요 혹시?
아, 네. 이거 네.
누군지 아세요?
단장님.
네, 맞아요.
네.
혹시 보시고 어땠어요?
아직 시작도 한화에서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완전 대단하신 분이랑 저랑 비교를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게 봤습니다. 저는 선발 투수를 더 하고 싶습니다. 가장 많이 마운드에 서 있는 거기도 하고 저도 굉장히 선발을 하고 싶기 때문에 네.
이미 수많은 영상에서 기아 가고 싶다.
네. 네.
이런 <laughs> 영상들 사실 많이 이거 다 알잖아요.
네.
팬분들도. 부모님도 기아 팬이시다 하셨을 텐데 이제 지명 소식을 듣고 한화 이글스 팬을 해주시겠죠?
네. 네. 딱 지명된 순간부터 이미 다 한화 팬 하기로. 네.
부모님께서 한화 팬 하시겠다고.
네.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팀 평균 연령이 낮다고 알고 있어가지고 저런 곳에서 운동하면은 굉장히 재밌게 잘 운동할 수 있겠다는 생각했습니다.
가장 만나보고 싶은 선수가 있다면 그럼 김희도 선수인가요?
네.
만나서 어떤 얘기 해보고 싶어요?
올해 올림픽 출전하셨으니까 일단 세계 무대에서 일단 경험을 하신 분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경험 많이 듣고 싶습니다. 팀에 친한 사람이 아무도 없다 보니까 일단 친해지는 걸 목표로 잡고 열심히 빨리 친해져 보겠습니다. 수비로 감독님 보시면은 배팅볼도 직접 던져주시고 폰고도 다 직접 하시고 훈련에도 직접 참여하시는 걸 많이 봤는데 일단 그걸 보면서 굉장히 열정적인 분이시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문동주 선수에 대해서 좀 기대하고 계시다는 기사도 혹시 봤어요?
네, 저에 대해서 굉장히 좋게 생각하고 계셔서 그래도 좀 다행이었고 그 기대만큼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 영어로 대화하는 것도 자신 있나요?
중학교 때는 영어 과외도 받고 그랬는데 고등학교 때는 안 한 지가 조금 돼가지고 영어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오. <laughs> 그럼 한마디만 감독님한테 영어로 한번.
제일 하고 싶은 말? 화이팅! 하나, 둘, 셋.
저희가 준비해온 선물이 있어요.
네.
그 선물을 증정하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네.
이거 이제 첫 번째 선물은 이제 동주 선수 거거든요.
네.
한번 열어보실래요? 그거는 가을 야구 했을 때 나왔던 수비 에디션인데 동주 선수랑 같이 가을 야구 많이 가고 싶어가지고.
네. 네.
두 번째 선물은 그 누군지 아세요?
김태균 선배님. 네.
태균 선수처럼 앞으로 한화 이글스의 레전드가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을 담아서 선물로 준비했고, 이거는 동주 선수랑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오늘 나온 저희 후드티인데 마음에 드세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옷을 잘 안 사 입어가지고 네.
아, 진짜요?
주면 다 잘 입어가지고.
두 번째 선물은요, 먼저 이건데 한번 펼쳐서 앞장에 써있는 거 뭐라고 읽어봐 주시겠어요?
네. 문동주 선수의 빠른 대전 생활 적응을 응원합니다.
네, 그 저희 대전시의 각 구별 홍보 책자거든요.
네.
이거 세 번째 선물은 부모님 선물이에요.
네. 아, 저희 부모님이요?
네, 한번 열어봐 보세요.
독수리? 아, 맥주요?
뭔지 아세요? 네. <laughs> 지금 부모님도 한화 팬이 되셨으니까 저희 팀에 더 많은 애정을 가지실 수 있도록 동주 선수 건 아니니까.
네. 네. 아, 네. 아, 저는 이건 아빠 선물로.
네.
네.
마음에 드세요?
네. 아, 저 이런 맞춤 케이크 처음 받아봐가지고.
아, 진짜요?
네.
소원 한번 불고 불어요.
소원이요?
네, 프로에서 이루고 싶은 소원.
네. 난 매 년마다 15승 이상씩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리 2년 지나서 사인받는 느낌이야.
하나, 둘, 셋. 이거 엄마 주는 건데? 도망가면 안 돼. 이거 엄마 거야. 이거 아빠 줄게. 아빠 이거 컨셉 잡아야 돼.
안녕하세요. <laughs> 컨셉 안 잡아도 돼요.
컨셉.
편하게 주셔도 돼요.
다정한 컨셉으로.
이거 아빠 다 오면 안 되는데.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버님 혹시 맥주 좋아하세요?
네?
맥주 드세요?
지금 영상 찍으려고 그러죠?
네, <laughs> 아니요.
영상 안 됩니다.
아, 여기 저희 선물로 저희가 준비해 왔거든요.
아, 맥주 좋아하죠?
아, 정말요? 다행이다.
맛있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빠 그거 흔들면 안 돼.
알겠습니다, 아들.
저희가 제작해 왔어요. 입단 환영 케이크로.
멋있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혹시 한 가지만 여쭤봐도 돼요?
네.
혹시 이글스티비 구독하셨나요? 아, 하셨어요?
저요?
네.
구독하셨어요?
네. 아, 근데 저 어제 했는데 제가 유튜브를 원래 로그인 안 하거든요.
했어요? 아, <laughs> 진짜요? 아,
아,
근데 원래 안 해서 보다가 이제 하나 해놨는데.
네. 이제 구독하려고 로그인 하신 거예요, 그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주 출연해주세요, 앞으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대전에서 봐요.
감사합니다.
3학년 때는 야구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일단 화정초등학교에 아빠랑 같이 한번 야구부가 있다 해가지고 놀러 갔는데 감독님이랑 상담을 하다 보니까 그냥 야구하자 해가지고 저도 감독님 좋다고 야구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바로 그날 유니폼을 받아가서 야구를 하게 됐습니다. 주말마다 아빠랑 캐치볼하고 친구들이랑도 캐치볼하고 야구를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이제 그 어린이가 자라서 프로 유니폼을 입게 됐는데 한화이글스에서는 꼭 이런 선수가 되고 싶다.
네. 네. 굉장히 열정적이고 파이팅 넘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